자면 죽으려고 나. 에어컨 틀어? 아, 에어컨 틀어달라고? 자, 보세요. 자, 백이십일 번. 자, 알파와 베타가 있어. 알파, 베타가 이렇게 있는데 요놈의 켤레복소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요놈을 풀래요. 이거 보면은 매우 복잡한 것 같지만 매우 흔한 문제니까 무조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야. 저놈 같은 경우는 자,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. 인수분해. 얘네들을 어떻게? 자, 얘랑 얘랑 그럼 알파로 뽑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베타로 뽑아낼 수 있지. 그러면 자, 얘 알파로 뽑아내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가 돼요. 그쵸? 뒤에 베타로 뽑아내면 얘도 베타, 베타 뽑아내면 알파 바, 베타 바가 생겨. 그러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가 됩니다. 그러면 얘를 다시 알파 바, 베타 바로 뽑아내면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가 됩니다. 됐죠? 그럼 잘 들어요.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얘랑 얘랑 둘이 더해봐. 얼마야? 삼 플러스 i 맞아 안 맞아? 맞아.
네.
그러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는 허수부의 부호만 바뀐다고. 삼 마이너스 i가 된다고. 이해돼?
네.
어. 그래서 얘랑 얘랑 둘이 곱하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삼 플러스 i고 얘가 삼 마이너스 i므로 요거 계산하세요. 그러면 삼, 삼은 구에 마이너스 i 제곱이잖아. 그러면 구 플러스 일이 돼, 안 돼? 그래서 십이 되더라 이 말이지.